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 또 예수님 섬기듯이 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한 여자 자매가 있었습니다. 이 자매의 소원은 저 인도에 가서 선교 사역을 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그래 신학을 공부하고 언어 훈련을 하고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그때에 그 언니네 가정에 큰 불행이 닥치게 됐습니다. 아들 셋, 딸 하나를 둔 그 언니가 병에 걸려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남편도 형부도 역시 병으로 사망하게 됐습니다. 그 어린 네 자녀를 보살필 사람이 없어서 이 자매가 그 네 명의 아이를 케어하게 됐습니다. 자기의 꿈이었던 인도에 가서 선교 사역을 하는 것이 꿈이었던 이 자매는 자기의 꿈을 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선교부에 연락을 해서 이 인도 선교사가 되길 원했지만 하나님의 뜻이 다른 데 있는 것 같습니다. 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연락을 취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자매는 그 어린 네 명의 조카들을 신앙으로, 믿음으로 잘 양육하고 잘 가르치게 됐습니다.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뒤에 이 자녀들 중에 이 세 명이 인도의 선교사로 자원을 하게 됐습니다. 자기가 선교사로 가기를 원했는데 자기의 꿈을 접은 이십오 년 후에는 자기가 양육하고 자기가 믿음으로 키웠던 그 조카들이 세 명이나 인도의 선교사로 자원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 자매는 다시 선교부에 연락을 해서 하나님께서 저의 기도를 이십오 년 만에 세 배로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제 저희 세 자녀를 인도로 파송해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내 뜻과 다를 수 있고 하나님의 시간은 내 시간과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우리의 뜻을 초월하여 열매를 만들어 낸다는 사실이, 인생이란 사막에서 방황하는 존재와 같습니다. 오늘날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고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무엇 때문에 사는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누구일까? 이것은 태고 때부터 가지는 오늘까지 계속되어 온 질문입니다. 나는 누구일까? 나는 누구일까? 이에 대한 완전한 답은 과학으로도 찾을 수 없고 의학으로도 찾을 수 없고 철학으로도 찾을 수 없는 오직 하나님께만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자각하는 것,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 때 그때부터 출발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변화된 우리 자신은 모습을 알지 못하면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해도 승리의 생활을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이 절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신의 의인인 것을 확실히 알 때 엘리야처럼 갈멜산에서 승리할 수 있고 엘리야처럼 능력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으며 바울과 실라처럼 하나님 앞에 온전한 찬양을 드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삶의 목표와 가치를 분명하게 주는 주체성을 있는 인간이 될 수 있다는, 이것이 변화된 크리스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눈으로 보고 귀로 경험하는 것은 정말 부질없는 짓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빛은 식별할 수 있는 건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구십오 퍼센트는 우리 눈으로 봐도 식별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내 눈에 보이는 것만 내가 믿는다고 하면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보지 못하는 구십오 퍼센트를 부정하겠다는 말과 같다는 겁니다.
내 귀에 들리는 것만 나는 듣겠다. 인간은 십육에서 이만 킬로헤르츠밖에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 밖에 수많은 소리, 동물들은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내 귀로 들리는 것만 내가 믿겠다고 하면 사만 킬로헤르츠를 들을 수 있는 개만도 못한 존재가 돼버리는 거예요. 눈으로 봐서 눈으로 보는 것만 내가 믿겠다. 내 귀에 들리는 것만 내가 듣겠다. 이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잘못된 인생이라는 겁니다. 이렇듯 엄청나게 제한된 인간의 가시권, 가청권 극적으로 향상시켜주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으로 우리는 암흑 속에서도 희망을 볼 수 있고 엄청나게 세미한 소리에도 반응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감각이 아닌 믿음으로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으로 사는 존재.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오늘 보는 이 말씀은 이 세상 끝과 인생 끝을 위해서 준비하면서 살라는 겁니다. 준비하면서 살라는 메시지를 우리가 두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지극히 작은 형제가 형제를 예수님처럼 섬기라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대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대하면서 살라는 말씀입니다. 지극히 작은 형제를 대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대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양은 오른편, 염소는 왼편에 세운다는 이야기예요. 삼십일 절, 삼십삼 절까지 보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예수님은 구별하지 않은 것 같지만 내 양과 남의 양을 구별하십니다. 그 옆에 있는 양과 염소를 구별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은 마지막에 구별한다는 일종의 상벌의 심판, 영광으로 천사와 함께 오시는 예수님은 영광의 보좌에 앉으셔서 모든 민족을 그 땅에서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현재 이십오 장 이 말씀을 보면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 두고 계셔요. 십자가 죽으심, 그것이 끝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때 양과 염소를 구분한다는 거예요. 의인과 죄인을 구분한다는 거예요. 양과 염소는 어떻게 다른지, 알곡과 쭉정이는 어떻게 다른지 구별한다는 겁니다. 염소는 양과 비슷하지만 질적으로 다르다는 거예요. 뿔을 가진 것이 염소입니다. 뿔이 없는 것이 양이에요. 염소 같은 사람은 그리스도를 반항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목자로 영접하지 않고 비판하는 자, 바리새인과 같은 자, 그런 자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오른쪽에 있는 양의 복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삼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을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임금은 오른쪽에 앉은 양 같은 사람에게 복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복이 있다고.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아브라함의 약속받은 아들, 땅에서 복을 받지만 그들에게 장세로부터 예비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친아들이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자들이라는 겁니다. 부활해서 예수님과 함께 새 생명을 얻는 것, 영생을 얻는 것이 바로 우리가 받는 최고의 복이라는 거예요. 복받을 자들아. 세 번째는 오른쪽 양은 천국으로 가는 특권을 저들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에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봤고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보았느니라. 신은 서판이라는 말이 있지만 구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떤 자가 하나님의 아들인가, 어떤 자가 상속자인지, 어떤 자가 참 제자인지, 어떤 자가 천국 들어갈 자인지. 이들은 예수님께서 주릴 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고 그들은 예수님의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면회했다고 하지만 여기 예수님은 지금 없는데 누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사십 절 보면 지극히 작은 자, 지극히 작은 자, 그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 작은 자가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 됐고 헐벗고 병들고 옥에 갇혔던 그런 자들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때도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초라한 모습으로 마부간으로 오셨기에 메시아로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이 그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알아보고 잘 대해준 자들, 예수님 섬기듯이 한 자들은 영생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 이유가 바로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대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오는 사람들을 잘 대해 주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 이름으로 냉수 한 것이라도 대접하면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니엘서에 보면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에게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마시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은총이나 혜택이 아니라 자기를 섬기게 하기 위해서 포도주와 진미를 먹게 했다는 거예요. 자기를 섬기기 위해서. 근데 다니엘은, 그 친구들은 그것을 알고 자기 몸을 왕이 주는 것으로 인해서 자기 몸을 더럽힐 수 없었기 때문에 그것을 거절하잖아요. 채식과 물만 먹습니다. 고기를 멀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신 것은 물론이고 진미로 배불린 사람보다 더 아름답고 건강하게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사단이나 세상 권력을 우리 자신의 세력 밑에 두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좋은 것들, 세상의 귀한 것들, 만나는 것들, 화려한 것들을 제공하고 진열하고 마음껏 먹으라고 얘기, 마음껏 가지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권세하에 두기 위해서, 자신의 종으로 삼기 위해서. 신앙인은 세상이 주는 것을 배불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 충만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거짓을 멀리하고 죄악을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을 듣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중에 어느 것이 옳은지 너희는 판단하라고 사도 베드로가 얘기한 것처럼 저 여러분 오늘 구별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기 위해서 어리석은 것, 더러운 것, 마귀적인 것, 그것들을 버리고 신령과 진정으로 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보면 손님을 대접하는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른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은 것을 보고 옷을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의인들은 정작 자신은 아무것도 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기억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의, 예수님에게 음식을 대접하지도 않고 마시게 하지도 않았으며 나그네를 영접하지도 않았고 헐벗은 것을 보고 옷도 입히지 않았고 병들 때 찾아보지도 않았고 옥에 갇혔을 때 돌아보지도 않았다고 그래. 내가 언제 그랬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한 적이 없나이다. 이것이 겸손의 모습입니다. 아직도 은혜를 더 갚아야 하는데, 내가 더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갚아야 되는데, 갚아도 갚아도 끝이 없는데 늘 부끄럽고 부족한 모습뿐이라는 그 마음을 갖는 것, 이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알아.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애 받으셨네. 이 마음을 갖는 것, 이 모습을 갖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또 지극히 작은 형제에 대한 긍휼심을 가진 자들이라는 거예요. 사십 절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임금은 예수님을 영접한 적이 없다는 의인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행한 것이 곧 예수님께 행한 것이라고. 예수님은 작은 형제와 예수님을 동일시합니다. 지극히 작은 자, 연약하고 어린 자들, 도움이 필요한 자들, 배고프고 헐벗은 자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들, 예수님을 위해서 일하는 제자들, 그런 자들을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사랑을 베풀어 줘야 된다는 말씀이. 미국에서 은행을 다니던 청년이 있었습니다.
천팔백오십구 년에 세계 최초로 석유 갱이 발견하게 되자 그의 친구인 록펠러와 함께 석유 회사를 세웠습니다. 사업은 기대 이상으로 성공했고 그는 벼락 부자가 되었습니다. 고향인 클레블랜드 돌아가서 그는 새로운 사업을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도시 곳곳에 공짜로 누구나 다닐 수 있는 학교를 세웠고 병원과 교회를 지어 주었습니다. 많은 건물을 지어서 시에 기증을 하게 됐습니다. 그는 빈민과 고아들을 돌아보면서 부모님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평생 자선 사업에 몰두하고 헌신하게 됐습니다. 천구백 년 어느 날 그는 뉴욕 카네기홀에서 연설을 듣게 됐습니다. 조선에서 의료 봉사를 하고 있던 의사 에비슨이었습니다. 조선에 있는 병원들은 병원이라 부를 수 없을 만큼 빈약합니다. 간호사도 없고 한 명의 의사가 모든 것을 운영합니다. 돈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흔쾌히 많은 돈을 기부하고 사 년 후에 경성에 조선 최초의 종합병원인 세브란스 병원을 세웠습니다. 그가 바로 루이스 헬렌 세브란스입니다. 왕부터 백성에까지 모두 다 무료로 진료받을 수 있는 자선병원을 세웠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의 주치의였던 어빙 러들로도 조선으로 보냈습니다. 러들러는 이십육 년 동안 외과 전문의로 활동하면서 우리나라 의학 발전에 크게 기여했는데 러들러가 입국하던 그 해 세브란스는 갑작스러운 복통으로 인해서 유언도 남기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주머니 속에 낡은 수첩 하나가 발견이 됐는데 거기는 기부를 약속한 이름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필리핀 세부 여학교, 중국 체보병원, 항주 유니언 여학교, 태국 치앙마이 학교. 세브란스는 세상을 떠난 후에도 약속을 지킬 수 있도록 기금까지 마련해 두었다고 합니다. 정작 자신을 위해서는 집 한 채 남기지 않고 모든 것을 다 자선 사업하는데 모든 재산을 다 기부했다는 거예요. 그는 생전에 기부하는 이유를 묻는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받는 당신보다 주는 내가 더 행복합니다.
오르간 연주를 잘하고 또 신학교 교수였던 슈바이처는 또 헐벗은 흑인들을 보고 아프리카 원주민을 위해 살려고 결심을 하게 됩니다. 그는 의대에 입대해서 의학을 공부했고 의대에 입대한 후에 슈바이처는 헬레나라는 여인을 만나 사랑에 빠지게 됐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에 빠진 슈바이처가 아프리카를 선교를 포기하고 주저앉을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슈바이처는 여러 해 고민하다가 헬렌에게 자신의 계획을 말하고 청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약 자신의 사명 때문에 결혼을 받아주지 않더라도 그를 원망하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자 헬레나는 왜 진작 얘기하지 않았냐고. 내가 간호사인데 나의 도움 없이 아프리카에서 환자를 돌볼 수 있는 의사가 될 수 있겠냐고. 흔쾌히 청혼을 받아들이면서 슈바이처와 헬레나는 아프리카로 향해서 하나님, 아프리카 원주민들을 섬기면서 헌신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섬기는 자세예요. 네 번째는 왼쪽에 있는 염소는 지옥으로 가는 특질을 갖게 됩니다. 사십일 절 사십삼 절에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저주를 받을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한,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나 옥에 갇혔을 때나 돌아보지 아니하였느니라. 사십사 절 사십오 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 주께서 주린 것을 주린 것이나 목마른 것이나 나그네 된 것이나 헐벗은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힌 것을 보고 공양하지 아니하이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저주를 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주를 받은 예수님을 떠나라고 말씀. 예수님을 떠나서 마귀와 그 사자들이 있는 곳으로 영원한 예비된 불구덩이 가운데 들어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혹독한 말씀이에요.
저들은 완전히 못 본 채 했고 완전히 문전박대했고 혹은 그들을 간접적으로 이용했다는 것이. 우리는 영적인 눈을 떠서 지극히 작은 자의 모습을 주님의 모습으로 볼 줄 알아야 돼. 예수님의 모습으로 볼 줄 알아야 돼. 임금은 지극히 작은 자를 박대한 것이 예수님을 박대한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또 자기 의를 내세우며 조금 하고도 많이 했다는 거예요. 자기 의를 내세우는 거예요. 그들이 대답하잖아요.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께서 그런 것을 우리가 어느 때 그렇게 했습니까? 주여 내가 한 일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주를 위해서 주의 이름을 위해서 내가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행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를 기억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의 선행을 칭찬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나를 존경하고 있습니까? 내가 가진 돈을 보세요. 내가 가진 권세를 보세요. 내가 가진 명예를 보세요. 내가 가진 것을 보세요. 내가 어느 때 그랬지 않았습니까? 나는 많은 일들을 행했습니다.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볼라 보십시오. 나를 보세요. 저들은 그렇게 자랑하는 겁니다. 그렇게 교만한 모습입니다. 형식적으로, 외적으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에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귀신을, 권능을 그때 내가 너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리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금식기도 하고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구제도 하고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한 것이기 때문에 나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너희 상은 이미 받았느니라. 오늘 주님이 말씀하고자 하시는 것은 주께 향한 마음의 진실입니다. 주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 예배를 드릴 때도 진실한 마음, 찬양을 올려드릴 때도 진실한 마음, 기도할 때도 진실한 마음, 헌금 드릴 때도 진실한 마음으로, 구제를 할 때도 남을 도울 때도 교회에서 일을 할 때도 모든 것이 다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듯이 주님을 대하듯이 그런 마음으로 내가 모든 것을 할 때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오른쪽으로 세우시고 복받은 자들이라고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사십육 절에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오른쪽에 서 있는, 반드시 양처럼 복받은 자들, 영생을 소유하고 천국을 소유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가진 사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그 중심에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이 땅에서 참된 복을 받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의 사람을 사랑해야 되는 줄 압니다. 우리의 가까이 있는 형제, 자매를 사랑하게 하시고 배고프다, 목마르다, 헐벗고 감옥에 갇히고 병든 사람들을 사랑하게 하시고 우리는 선한 사마리안 같이 강도 만난 자와 같은 자를 돕는 저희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주께 향한 마음의 진실, 진실한 마음, 그 마음을 담아 오늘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한 주간에도 저와 여러분이 강건한 모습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과 또 온라인으로 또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강건하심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